집에서 굽잖아요.
네.
저 구이하면 저절로 박수가 막 나온다.
어, 좋아서.
아, 정말.
예.
냄새 납니다.
이 향을 좀 봉쇄했으면 좋겠어.
근데 그거 언제 뒤집어요?
아, 이제 어느 정도 수축이 되고요. 한 면이 거의 다 익거든요.
네.
네.
어, 한 면에 한 삼 분 정도 익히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갈비 향이 나기 시작한다.
네.
오, 지금 이제 시작됩니다.
자, 지금 이제 반 정도 익었죠?
야.
네.
예.
이럴 때 뒤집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.
아, 이럴 때
위에 지금 육즙이 맺히고 있죠?
야.
색깔 봐.
네.
부드러운 게 보여.
아니, 양념 배 있는 게 색깔로 보이네요. 어머, 부드러워, 진짜.
연하겠다, 진짜.
특징이잖아요.
어우, 냄새가.
부드러운.
네. 아니, 면이 어쩜 저렇게 벌써 부드럽지? 이야.
아,
근데 왜냐하면 저 일 점 이 센티미터를 이제 말씀하시는 게 우리가 왜 뷔페 가면은 너무 얇아가지고
네.
맞아요.
구워놓으면은 아, 네.
빳빳해요.
먹을 수가 없잖아요, 어떤 날.
그리고 살이 뒤집어지고.
맞아요, 네. 아.
말 안 해주면 이게 엘에이 갈비인지 모를 때도 있어요.
아. 근데 지금 딱 보니까는 저렇게 일 점 이 센티미터니까 두께도 적당하고, 그죠?
네. 아, 단내가 나면서 간장 졸인내가 살짝 나면서.
먹고 싶죠? 속상하니까 코를 막 막아.
나도 모르게 막았어.